지금 시각 3시인데 만차 쉬라요?
싫어요?
아직도 우리처럼 늦게 보러 오는 사람이 있단 말이요?
마리오? 우리의 그림자. 안녕.
안녕.
너 어디 가니?
아, 승마장 간다.
승마하러 가니?
응, 말 보러 간다.
경마장이겠지.
아, 그러네. 경마장이네.
그럼 정말 멍청하구나 너.
좀 멍청했다.
여기도 말, 여기도 분홍말,
분홍말?
분홍말. 어우. 오늘 인정 진짜 지금 되게 예쁘다.
어디가?
그냥 지금 배경 자체가?
나 말고?
아, 배경 가운데 주인공 당연히 예쁘지.
나 말고 배경이 예뻐?
여기는 황금말.
말 흉내 내야지.
경마장을 가기 전에 포니랜드를 갈 겁니다. 놀이공원 타러 가는 듯한 기분?
뭔가 신밧드의 모험 타러 가는 느낌.
경마장 같은 분위기가 아닌데?
응.
조금.
애기 말이야. 저랑 말이야.
오, 그만 먹고 고기 좀 들어봐. 와, 탁 트이니까 진짜 너무 너무 좋다.
놀이공원 같아요.
그러니까 오, 또 그림자 예쁘게 나온다.
재밌다.
다들 집중하셨다. 용돈이 걸려있다. 얼마 벌고 싶나?
나 50만 원.
어? 그럼 판돈이 한 200만 원 정도 내야겠군.
<laughs>
경기 전에 한 번씩 소개해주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엄마가 될 수 있잖아.
오, 애정행각 금지.
안 그래? 다 공부하고 계셔. 열공 중. 성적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볼 줄 잘 몰라요. 구매표 작성 방법.
참고.
초보분들은 연승으로 하시면 제일 좋아요.
아, 연승으로요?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조금 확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약간의 재미도 느끼어 볼 수도 있는 거라서.
아. 험싸 사람? 저기 설명해주는 분이 예상치 4도 초보자들은 볼 수 없다 그랬어.
그냥 단승으로 일단 인정이 한 마리, 나 한 마리 느낌대로 한번 해보고, 연승은 같이 머리를 쥐어짜서 한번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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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알겠어.
진지하다. 일단 느낌대로 let's go.
느낌대로 let's go. 마권을 구매할 겁니다.
지금 번개로 공부했기 때문에
땡.
가자!
가자! 우리의 막한 부산 경남. 짠! 우리 섞어서 했네.
그랬어?
누가 이긴지 모르네, 그럼.
당 떨어진다.
당 떨어진다.
거울이다.
슈, 슈, 슈. 오, 2040 전용 공간이네.
이 스티커를 받으면 여기 들어올 수 있다. 금강산 도시 구경. 아, 맛있겠다. 금강산 도시 구경이지. 찡. 총 판돈이 33억. 이게 말이야?
다 탈락. 이럴 수가 있나. 3등 나 산 거 같은데? 된 거 같은데? 나 이거 3번 한 거 된 거 같은데? 아, 1등만 해주나? 3등까지 해주는 거 아니야?
그치.
1등 찍고 다급하게 다음 팀. <laughs>
하필 찍었다 꼴등을 찍네.
그러니까 앞을 찍어도 꼴등을 찍어. 이번에는 1등 찍어, 알겠지? 지금 12분 전까지 걸린 판돈.
이제 10마리 뛰거든?
10마리 중에 몇 번 할 거야?
주사 돌리기 할게.
주사위 돌리기 한다고? 네이버에 오늘 맡길 거야? 그럼 난 채지빈티한테 오늘 맡겨볼게.
예.
각자 해보자, 오늘. 내가 하네, 6번 말. 오, 얘도 멋있게 생겼다. 시시윙. 시시웡? 시시웡이 <laughs> 중국말 아니야? <laughs> 오, 얘도 멋있다. 마루장군? 오, 멋있다. 이렇게, 헉, 진짜 나오는구나. 오, 연습하고 있어.
대박.
오, 4번 말 안 듣는다. 큰일 났다.
나 4번인데?
4번이라고?
응.
4번이라고?
4번인데?
<laughs> 4번을 했어.
주말 바꿔?
4번 말 저렇게 말을 안 듣는데 4번 말로 했다고? 진짜 운이 없다, 성준아. 내 픽, 내 픽. 오, 좋아, 좋아. 7번 1등 가자. 이번에는 진짜 1등 나오길. <laughs> 이성준 4번에서 2번 8번으로 바꿨네.
제발 내 돈 좀 사주세요, 제발.
<laughs> 그러다 4번 말 1등 하면 어떡해?
내 10,000원이 1초 만에 사라졌어.
<laughs>
판돈 커지는 거야, 판돈.
판돈 계속 올라간다.
지금 18억이야 지금.
18억이라고? 이야. 근데 이거 1분 전에는 더 올라가잖아. 경주 1분 전, 1분 전.
돈을 많이 버셨나봐요. 앞에서 다들 직접 보시고. 하지만 승리자는 나의 것. 네.
우리 나왔다. 우리 나왔다. 제발, 제발.
서울 국영주 출발했습니다. 300m 1600m 속도로 6번 앞서 있는 말은 6번 스타체인저, 이영수 6번 스타체인저가 가장 9번 모어댄 조커 7번 서빈 특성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오, 오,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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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이다, 6번, 6번 1등, 제발 6번, 6번 1등, 6번, 6번,
서한서 일직선주로 상반기를 따라나오고 있습니다.
안돼, 아, 이거.
그 바깥쪽으로는 9번 모어댄 조커가 자리하면서 스타체인저 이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변화없이 선행하는 직선주로 한 마리씩 진입하고 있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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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6번 힘내!
선두는 6번 스타체인저 그리고 처음부터 입장했습니다. 이어 불상전이 6번 스타체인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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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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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직선주로 앞쪽에서 역전 우승! 그들을 8번 마루장 9번 모어댄 조커가 따라갑니다. 서울 국영주
안돼!
2번.
6번 뒷심이 없네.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잘 달리다가.
2번이 3등에서 1등으로 역전함.
눈빛천하 4조 김경규 조교사의 말로
봐봐요.
아, 너무.
9번 폴라의
상관없는 거잖아요. 연승이잖아요. 당신은요. 그러니까 왜 화를 내시는데요?
폴 두 번째 구간에서
6등 3등 하셨는데.
아, 3등 아니 4등이라고요.
승을 차지하면서 2020년
아, 그럼 잘못되신 거죠.
4등이라고요.
3등을 기록합니다.
아, 짜증나네. 2등 8, 2번 8번 다 됐다, 자기.
눈빛천하 3코너에 나와서 코너에 보이고요.
2등 1번 8번. 와, 죽었다.
스타체인저 9번 모어댄 조커에 이어서
아니, 나 6번 1등 하다가 왜 뒷심이 없냐고.
3위 코너에 나와서 직선주로 시작합니다. 직선주로에서 안쪽 진로를 택하고 있는 김경희 눈빛천하가 유명합니다.
단승 2번, 연승 8번 말했는데 다 당첨됐다. 될 놈 될?
아, 무슨 1등, 2등 다 됐어. 연승.
와, 이거 역전해?
소리가 들어가겠습니다.
와, 지는 줄 알았어.
2번 눈빛천하
아니,
와,
9번 우보자 조커와 오면서
저렇게 1등 하다가 계속 1등이었어.
또 4번대가
6번이.
8번, 나 8번 신경.
경마쇼 8번
와, 8번 역전하는 거 봐.
와, 미쳤다.
탄력 살아나면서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8번이. 와, 이야, 8번, 이야.
2번 눈빛천하 기어는 반마신
아니, 이게
나 잘했어.
우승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그
와,
이번 눈빛천하
힘을 봐봐.
와.
힘을 비축해놨다가 마지막에 쓴 거네.
반마신 우승, 8번 마루장군 2위로 3위로 9번 모어댄 서울 10경주 1800m에서.
좋냐? 이러다가 또 복권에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자주 오자고 하는 거 아니야?
나 이러다 오징어 게임에 끌려가는 거 아니겠지?
52,500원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5만 원 투자했는데 2,500원 벌었어.
야, 이 자식아, 2,500원.
<laughs> 공짜로 놀았어, 공짜로.
공짜로 놀고 돈도 돈 2,500원 벌었어.
벌고. <laughs> 기름값, 기름값.
짜잔.
<laughs>
그래도 돈 잃을 줄 알았는데 안 잃었다.
다 위성준 덕분이에요, 진짜로.
그니까, 아니, 내 지분도 있어. 나도 맞췄어.
그래? 마지막 경기 한번 더 하고 와? 다음 경기에서 뛸 애들. 와, 좋다.
<laughs> 진짜 마지막.
여러분, 도박은 위험합니다. 아, 돈을 땄잖아. 아, 돈을 쓰려는데 돈을 따버렸잖아.
그럼 10,000원만 해?
써야지.
10,000원만?
10,000원만.
어.
이렇게 10,000원으로 20,000원 만들기 프로젝트 갑니다.
이렇게 집중할 수가 있나.
성준이의 전재산이 걸려있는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선택한 말들 화이팅. 판돈 보세요. 33억. 오, 시작한다. 제발.
21경주 출발했습니다. 허쉬대고와 드론킬러 두 마리는 출발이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몬탁챗이 기수가 3위로 세 마리 격차는 각각 1마신차, 안쪽에서 월드팀과 조상범 기수가 안쪽 4위로, 지모션과 김현종 기수 바깥쪽 원평
괜찮아, 괜찮아.
오, 치고 올라온다, 애들.
리스를 바깥쪽에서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바깥쪽에서 지모션과 김현종 기수
아, 8번.
야, 흰말이 너무 잘 뛰어.
3위권까지 도약했고 태평 히어로가 바깥쪽 좁혀나오고 외곽의 지모션까지 도약하는 안쪽에는 킬러가 문종석 기수와 함께 빠르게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아, 소리 질러, 소리 질러. <laughs> 다들 소리 지른다. 5번이야, 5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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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경주를 펼쳐내면서 결국 직선주로
결국엔 실패.
여러분들에게 도박은 권장하지 않겠습니다.
안쪽에서 올라왔던 드론킬러였습니다.
제가 졌어요.
아직까지 도착 순위 발표되지 않고 있습니다.
8분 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어.
이번 경주 4등급 12kg
아까 그건 운이었다, 운.
19, 3. 아, 19, 3.
3번 탐나 최선자와의 1위로 적정.
그럼 우리 지금 6만 원이 넘게.
미련 떨고 있어.
아, 너무 아깝다. 도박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다시 캠페인 해줘.
도박은 금지. 도박은 안 됩니다. 패가망신합니다. 오늘도 뼈저리게 느끼고
아까 땄을 때는 괜찮았잖아요.
집 가서 반성문 쓰고 곱게 자겠습니다.
삼복승을 왜 했어, 그니까.
아, 삼복순이 배당이 높아가지고 심장 쫄깃했는데.
화나셨나봐.
저와 같은 사람이 있나봐요.
찢어발기고 가셨네.
저 5,000원짜리인데 그냥 던져버리고 째껴버리고. 그래도 색다른 경험이었는데 너무 재밌었어.
어. 진짜 여기 커플 데이트 오시는 거 왕추천.
진짜 개꿀잼.
개꿀잼. 근데 좀 공부는 하고 오시거나 아니면 초보자용 안내 데스크 가서 한번 들으시는 걸 추천해요. 그래야 게임 더 재밌게 할 수 있음.
근데 저희는 공부 안 했는데 그래도 돈 많이 안 잃었어요. 마지막에 제가 안 했으면 안 잃었을 텐데. 나 다음 주에 또 올 거야.
<laughs>
다음 주에 일단 제대로 할 거야.
안 돼! 도박 근절!
하여튼 아주 알찼습니다. Let's go!
Let's go! 띵띵!
아름다운 시절.